안녕하세요. 오늘은 쿠팡에서 가장 인기 좋은 릴렉스파 안마의자를 소개해드릴게요. 저만 알고 있기 아까워서 오늘 모든 정보 대공개할게요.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안마의자 가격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집안의 공간을 많이 차지해서 고민되시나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릴렉스파 흔들의자 안마의자입니다. 가격은 99만 8,600원인데요. 70% 할인된 가격인 39만 4,600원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 이 안마의자는 목, 어깨, 허리, 엉덩이, 허벅지까지 전신 마사지를 제공해줍니다. 온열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따뜻한 온기까지 더해져 피로 회복이 더욱 쉬워집니다. 뿐만 아니라 흔들의자 기능까지 있어 편안함과 인테리어 효과까지 동시에 갖춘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장시간 앉아서 일하는 직장인, 학업과 휴식을 동시에 원하는 학생, 운동 후 피로 회복이 필요한 분, 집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싶은 분에게 이 안마의자는 집에서 여유롭게 힐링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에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구매 후기로 인증한 릴렉스파 안마의자로 집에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한정 기간 동안만 70% 할인이니까 지금 바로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진행 중인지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나만의 안락한 안마의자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링크는 더보기란을 클릭하세요.